여러분, 1992년도에 이 다미선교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1992년 10월 28일 이 종말이 찾아올 것이고 믿는 자들은 휴거될 것이라는 이장님이라는 이단 교주가 이 거짓 예언을 했던 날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200교회가 넘는 교회들이 동참하게 되었고요. 또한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이 일로 인하여 혼돈에 빠지곤 했습니다. 1992년 10월 28일이 되기 전에 이 이장님이라는 교주는 이 사기죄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극성 맞았던 이 신도들은 이 10월 28일 밤 12시가 되도록 함께 기다리며 열광하며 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10월 28일 12시가 되었을 때 이 모든 사람들은 휴거되었을까요? 이 12시가 되었을 때 그 누구도 휴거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것은 이 감옥에 있었던 이 휴거를, 아니 종말을 이야기했던 이 이장님이라는 교주는 12시가 되기 전 11시에 편히 잠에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이 시한부 종말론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언제 몇 시에 이 땅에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본인 또한 이 때를 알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때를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 이 종말의 때에 우리에게 징조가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징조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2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이 태양과 달과 별들의 이 하늘에 무엇인가 징조가 있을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하나님이 등장하실 때 이와 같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맺으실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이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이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이 신중에는 모든 사람이 다 떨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를 보았고 그 임재 가운데 자신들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두려움과 장엄한 이 하늘의 현상들이 그들을 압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재림하실 때 하늘에는 어떠한 현상들이 있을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과 동일선상에 있는 이 마태복음 24장 29절 말씀을 보면 이 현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재하실 때, 이 땅에 재림하실 때 태양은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잃게 되고 이 별들은 수많은 별들을 떨어지게 되고 또한 하늘은 진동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 징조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의 징조뿐만 아니라 바다에서도 징조가 있을 것을 25절 후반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신학자들은 이러한 모습들이 해일과 이 쓰나미와 같은 모습처럼 나타날 것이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인도네시아에서 또한 이 일본에서 쓰나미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10m가 넘는 이 거대한 이 모습 가운데 모두를 삼킬 것 같은 이 두려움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현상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기절하게 될 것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것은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천사들이 이야기했던 말씀입니다. 천사들이 말할 때 다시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오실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에서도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지만 그 전에 예수님께서 당부하는 것은 이 종말의 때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미혹이, 이 거짓 그리스도들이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드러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 말씀을 보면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이 택한 자들을 미혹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을 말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행세를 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여기 계시다, 저기 계시다라고 우리를 미혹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징조들을 미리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가 그 가운데 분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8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이런 징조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 땅에 오실 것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았듯이 하늘에는 징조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바다에도 징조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 가운데 하늘에서 이 구름을 타시고 내려오시는 예수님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된 사람만이 보는 것이 아니라 35절 말씀과 같이 모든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고 그 예수님을 목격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고 또한 기절할 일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일어나 머리를 들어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 때이고 또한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때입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영광 가운데 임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이며 영원한 멸망이며 괴로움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혼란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믿는 우리로서 참 평안과 참 위로와 참 소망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셔서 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29절 말씀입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이 말씀은 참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화과 나무를 상징적으로 이스라엘로 볼 것인가? 아니면 전체적인 문맥 안에서 이 계절의 변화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완전한 다른 해석을 보여줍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이스라엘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거에 어떻게 보면 맞는 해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조심스럽고 우리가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이유는 해석이 또 다른 해석을 낳을 때 완전 다른 위험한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서론에 보았던 이 다미 선교에 있었던 이 이장님이라는 교주가 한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는 책에서 그는 이 무화과 나무를 이스라엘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다시 말해서 무화과 나무에 싹이 트는 그때를 이스라엘이 독립한 때, 이 날짜적으로 보자면 1948년 5월 14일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 싹이 트는 날로 보고 있고, 또한 이 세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종말이 올 것이다 라는 그 주장을 이 숫자적으로 자신의 마음대로 해석하여 1992년도라는 이 연도와 10월 28일이라는 날짜를 말하게 된 것입니다. 참 어리석고 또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주장이지만 해석과 해석이 반복될 때 이 어리석음을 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동일선상에 있는 마태복음을 보면 이 무화과 나무만이 등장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에서는 무화과 나무뿐만 아니라 모든 나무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나무에 싹이 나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여름을 알게 되듯이 우리는 자연현상을 통해서 계절의 변화를 보게 될 것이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그 징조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오실 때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날과 그 때, 그 시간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음을 알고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갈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의 오실 때, 이 재림의 때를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마음이 둔해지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본문 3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우리가 마음이 둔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본문을 보자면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방탕함, 술 취함, 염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이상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분명히 우리가 믿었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그냥 믿음으로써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의 구원이 완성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쪽짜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방탕함과 술 취함이 잘 다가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공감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탕함을 물리적인 낭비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간다면 이것은 영적인 방황일 것입니다. 우리 여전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간다라는 것, 이것이 영적인 방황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인된 삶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술 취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술 취함을 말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이 어쩌면 이 육체적인 쾌락 가운데 이 술 취함을 하나로 이야기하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또한 육신의 이 정욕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진다라고 예수님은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성령님에 민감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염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염려는 또한 우리의 마음을 굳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고 신뢰한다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여전히 이 삶에, 이 세상에 마음을 두고 또한 이것으로 인하여 염려한다면 이것은 온전한 믿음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온전히 예수님을 믿지, 의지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현상일 것입니다. 땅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염려가 땅으로 인해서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보면서 탕자의 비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서 우리가 너무나 많은 말씀을 들었던 말씀인데요. 동생이 실질적으로 허라방탕한 생활 가운데 아버지께로 돌아오지만 늘 여전히 함께 있었던 형의 모습에서 우리는 아버지와 함께 늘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허랑방탕했던 자가 바로 이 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산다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영적인 방탕함 가운데, 술 취함 가운데, 쾌락 가운데, 염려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굳어지고 또한 둔하여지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 가지의 이 영역 중에 어떠한 유혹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방탕함, 낭비하는 이 술 취함, 또한 염려. 우리의 마음이 이것으로 인해서 무뎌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이 땅이 아닌 하나님 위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우리의 마음에 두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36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말씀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들지 말고 깨어 정신 차려 살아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 처녀의 비유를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절 말씀을 보면 열 처녀가 모두가 이 신랑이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가운데 온전히 신랑을 맞이하는 자들은 10명 중에 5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미련했던 5명의 이 처녀들 또한 이 신랑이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랑이 올 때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다라는 것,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깨어있다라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항상 깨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절인 37절과 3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상하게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의 징조들을 말씀하시다가 너무나 평범한 일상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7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아가 감람원이라 한 산에서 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예수님의 상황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사역을 마치시는 이 십자가를 눈앞에 두신 상황이었습니다. 이 마지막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특별한 일을 하셨던 것이 아니라 너무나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을 가르치셨고 또한 밤에는 이 감람원에 가서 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람원에서 쉬셨다라는 말씀을 좀 잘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셨던 그 장소가 감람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해석해 보자면 예수님께서 감람원이라는 그 산에 가셔서 쉬시기도 하시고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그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의 믿음을 깨우는 최고의 비결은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마지막 말씀 38절 말씀을 보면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여러분, 또한 대면 예배뿐만 아니라 온라인 예배에 함께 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특별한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일상 가운데 늘 항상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있길 원합니다. 주님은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종말의 징조를 우리가 안다면 그때를 기다리며 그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알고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땅에 있는 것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위에 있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시면서 항상 기도하며 깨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깨어있지 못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주님, 기도가 우리의 일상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나왔습니다. 주님, 기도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시고 늘 삶의 기본이 되게 하셔서 기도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게 하시고 깨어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